일단 기본 스킨케어는 다 한 상태예요. 지금 다크서클 커버를 좀 해줄게요. 이번에 아리얼에서 쿠션을 또 보내주셨는데 거울 같은 케이스예요. 컬러가 막 피부보다 엄청 동동 뜨지도 않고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데 지금 제 피부에는 2호 누디 내추럴이 제일 잘 맞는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화장을 좀 이렇게 밝게 하고 싶어서 2호를 전체적으로 깔고 1호 바닐라로 하이라이트 부분만 좀 밝게 밝혀줄 거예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제가 여기가 붉은기가 많은데 붉은기도 커버가 잘 되고 모공 커버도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무너질 때도 막 엄청나게 뭉치고 이런 편도 아니어서 수정도 좀 편한 것 같아요. 베이스는 다 얇게 올렸고 하이라이트가 필요한 것 같은 부분만 1호로 조금 더 더해줄게요. 이런 이마 중앙 부분 같은 데 이런 데를 한 톤 밝은 걸로 조금 두드려주면은 하이라이팅 효과가 있어가지고 좀 애용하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바르면 화장이 엄청 두꺼워지니까 양 조절을 좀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또 여름에는 보송한 메이크업이 또 좋으니까 유분기를 없애줄게요. 눈도 메이크업 해야 되니까 이 코랑 코 주변들 한 번 더 두드려줘요. 딱 이렇게 어제 화장하고 아침 9시에 나가서 새벽 1시에 들어왔는데 뭐 학원 가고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이러고 왔는데 어쩔 수 없이 지워지는 거 말고는 건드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유지력이 좋아서 쉐딩. 코 쉐딩 해줄게요. 코끝 먼저 이렇게 끝부분으로 살살, 그리고 남은 걸로 여기 옆쪽 코 벽 쪽도 한번 쓸어줘요. 딱 이렇게 너무 일자면은 부자연스러워 보이니까 중간에 한번 쓸어서 동그래 보이게. 저는 코 쉐딩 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이브로우는 어느샌가부터 방에서 굴러다니던 거 쓰는 거여서 정보가 없어요. 눈썹까지 그렸으니까 앞머리 조금만 내려줄게요. 이런 얇은 붓으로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고 아까 했던 것보다 좀 더 연한 컬러로 애교살 그렸던데 윗부분을 한번 이렇게 쓸어주면서 음영을 주면은 뭔가 애교살이 더 통통해 보여요. 너무 선 하나만 찍 그어져 있는 느낌은 아니어서 아까 썼던 쉐딩 제일 진한 색이랑 중간색 섞어서 쌍꺼풀 선을 그려주는 느낌. 쌍꺼풀이 더 진해 보여요. 선명해져요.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여기 아래 눈꼬리 끝까지 다 채우면 되게 답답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눈 감았을 때 그냥 일자로 쭉 되게 이 다이소 트임 라이너로 앞머리 그려줘요. 아이라인 다 그려줬고 이렇게 선만 있으면 너무 인위적이니까 이런 진한색 섀도우로 위에 살짝 덮어줄 거예요. 메이크업 거의 반이 완성됐어요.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고양이 같은 메이크업을 할 거니까 뒷부분 뒤트임은 좀 전에 썼던 아이라인 컬러로 뒤에를 좀 둥글게 그려줘요. 봤을 때 눈동자 끝나는 지점 부분 이렇게 해서 이어주면은 눈이 진짜 이렇게 밑으로 트여 보여요. 포인트가 애교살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열려있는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살짝 닫아주는 것처럼 그리면은 눈이 뭔가 더 이렇게 되는 느낌? 이렇게 너무 일자로가 아니라 위에서 여기서 이렇게 뒤로 올라가게. 눈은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좀 붉은기 있는 컬러, 이런 컬러로 여기 애교살 부분, 속눈썹 가까운 부분을 살짝만 쓸어줄게요. 애교살이 너무 하얘면은 또 너무 인위적인 것 같으니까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마스카라는 뿌리 부분만 살짝만 컬을 고정시켜주는 정도로만. 여기에 툴도 있으니까 11mm짜리로 그리고 여기 뒷부분은 뒤쪽을 많이 풍성하게 묻혀줬어요. 애교살 가운데 부분에 이게 글리터가 되게 크고 엄청 반짝거려서 존재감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하이라이터로 코끝 거의 이런 팁에다가 끝부분에 이렇게 아주 살짝 묻혀서 눈 앞머리 찍어줄 거예요. 블러셔는 좀 핑크빛으로 할 건데 이것도 어디서 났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볼 가운데로. 빔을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 이제 입술을 발라줄 건데 입술은 도톰하게 이걸로 되게 웃기게 되는데 <laughs> 여기를 잘 풀어줘요. 블렌딩을 잘 해줘야 돼요. 약간 이 모양 살려가면 이렇게 하면 좀 웃기거든요. 그러니까 립글로즈 이런 좀 딥한 색깔이니까 톤 다운을 살짝 해줘요. 그리고 아까 썼던 팁 하이라이터 묻혀서 입술이 시작되는 부분을 살짝 칠해서 그라데이션 해주면 듀한 느낌? 메이크업 다 됐는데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 그냥 요런 몽똥한 브러쉬에 요런 거를 살짝 묻혀서 여기 뒤트임 부분 그랬잖아요. 거기부터 그라데이션 되는 것처럼 살짝 칠해서 이거를 애교살이랑 이렇게 이어주면은 뭔가 눈이 조금 더 그윽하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없어져요. 이렇게.